이성적인 사랑이란 감정과 생각을 동시에 하는 것을 말한다. 상대의 애정에 화답하는 감정이므로 한 사람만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. 그렇다면 열정적인 사랑과 이성적인 사랑이 공존할 수 있을까? 오늘 우리는 열정과 이성의 균형을 달성하는 방법에 대해 찾아보려고 한다. 열정과 이성이 중요한 차이점. 한 사람이 대가 없이 주기만 한다면 이성적인 사랑은 존재할 수 없다. 시간이 지남에 따라 관계는 약해지고 그러다가 끊어져 버릴 게 당연하다. 한 사람이 의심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자신이 사랑하는지 확신하지 못한다면 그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. 관계에서 상처를 주는 사람이 늘 있지만 이는 단지 상대방이 사랑하는 방법이나 올바르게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. 이러면 영구적인 피해를 막기 위해 관계를 끝내는 게 좋다. 이성적인 사랑은 상호적이고 균형 있고 조화롭고 공정하며 또 정직해야 한다. 관계가 이와는 정반대인 것으로 밝혀지면 그때는 자신을 돌아보고 다른 길을 찾아보아야 한다. 열정적인 사랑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에 따라 행동하며 이성은 신경 쓰지 않는다. 그들을 주도하는 건 성적 매력, 욕구, 자극, 감정 및 기타 요인이다. 때로 열정에 빠진 사람들은 순간의 흥분에 휩쓸려가서 자신의 행동에 대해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. 또한 어떤 사람은 열정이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줄 수 있다고 말한다. 게다가 어떤 경우에는 결국 폭력과 다른 끔찍한 상황에 부닥칠 수도 있다. 감정과 이성 관계에서 감정과 이성 사이의 균형이 깨지면 좌절하고 속이게 될 뿐만 아니라 자존감이 파괴된다. 또 다른 감정 중에서도 다음과 같은 요소가 나타난다. 환멸, 폭력, 고문, 비통함. 열정적인 사랑과 이성적인 사랑, 이 둘 중 하나가 너무 커지면 커플에게 매우 유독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두 경우 모두 호르몬에 영향을 미치고 사람의 행복뿐만 아니라 정체성을 파괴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결과를 초래한다. 어떤 경우에는 사람이 이런 종류의 상황에 지속해서 처하게 될 때 결국 병에 걸리게 된다. 스트레스, 심장질환 및 고혈압은 흔한 결과다. 하지만 사람이 위험을 알고 제때 행동하면 무의미한 고통을 피할 수 있다. 따라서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해로운 사람을 피하는 게 좋다. 어떻게 열정적인 사랑과 이성적인 사랑이 공존할 수 있을까? 열정적인 사랑과 이성적인 사랑이 공존하기 위한 완벽한 공식은 없다. 이는 상황에 따라 다르다. 무언가를 먼저 시도하기 전에 먼저 발생한 문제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 유형의 사랑에 대한 조합을 찾는 것이다. 즉, 특정 관계에 대한 각 사랑의 적절한 정도를 찾는 게 좋다.
이는 문제에 빠지지 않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는 능력을 의미하므로 고통과 기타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게 해준다. 관계에 있어 이성이 없다면 이는 이미 실패의 테두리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므로 성장하기가 매우 어렵다. 그것이 바로 열정과 이성이 항상 함께 가야 하는 이유다. 열정 또는 이성, 꼭 선택해야 할까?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니오이다. 실제로 우리는 열정적인 동시에 이성적일 수 있다. 다시 말해, 우리 중 한 명은 이성적이고 객관적이며 또 합리적이며 분석적이어야 한다. 반면 어떤 상황에서는 개인적인 본능을 사용해야 한다. 우리가 걷고, 옷을 입고, 먹고, 춤을 추는 방식 모두가 본능적이고 이는 주의를 끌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더 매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우리는 자신의 이성, 아는 것, 지적 관심사, 지혜, 지능 등을 연구함으로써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. 또한 사랑은 통제력을 잃고 사랑에 빠져서 다른 사람과 인생을 공유하는 우리 본연의 모습과 결합하여야 한다. 어떤 상황에서는 행복, 열정, 분노, 슬픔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. 성공적인 관계의 비결은 항상 욕망의 불꽃을 생생하게 유지하는 것이다. 사랑한다는 건 상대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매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을 의미한다. 따라서 열정적인 사랑과 이성적인 사랑은 완벽한 조합이 아닐 수 없다. 이미지 제공 위키하우 닷 컴.